안녕하세요. 상품 종류가 너무 많아 무엇을 사야 할지 망설여질 때 탑 파이브는 결정을 돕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가장 인기 있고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 강아지집을 소개드립니다. 제품 기준은 상품평 기준으로 정리했으며 가격의 기준은 업로드 날짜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. 영상 속 제품 구매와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강아지에게 집은 단순히 잠을 자는 공간이 아니라 안정감을 주고 보호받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공간입니다. 귀엽고 사랑스러운 반려견을 위해 적절한 강아지 집을 선택하는 것은 필수입니다. 먼저 강아지의 크기와 성격을 고려해야 합니다. 집이 너무 크거나 작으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실내용이라면 푹신하고 세탁이 쉬운 재질을, 실외용이라면 튼튼하고 방수가 잘 되는 재질을 선택하세요. 또한 강아지가 좋아하는 담요나 쿠션을 넣어주면 더 아늑한 공간이 될 겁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집이 단순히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강아지에게 사랑과 따뜻함을 전달하는 장소라는 점입니다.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